네, 여기 물방울 형태 만들어 보도록 하는데 조금은 다르긴 해요. 예, 업체마다 또는 그리는 사람마다 예, 물방울 모양들이 많이 다르긴 한데요. 어, 몇 가지 물방울이라기보다는 비눗방울, 그죠? 예, 거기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비슷하게 하나하나 그려보고요. 어, 그려가면서 복사해서, 예, 복사해서 백그라운드 넣어가지고, 그리고 색상을 갖다가 넣어주고, 그 색상에 대해서 합성하는 것까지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중에서 뭐 다 똑같으니까 하나만 선택해서 제가 열어볼게요. 예, 하나만 선택해서 복사해서 캔버스 열어볼까요? 예, 캔버스를 어, 구백에, 예, 높이도 구백에 캔버스를 열고요. 그리고 바탕화면은 검정색으로, 흰색으로 그릴 거거든요. 흰색으로 그릴 건데 바탕화면이 어둡게 표현해야지 예, 그리기 쉽겠죠. 네, 준비가 다 되셨으면은 어, 가이드를 하나 꺼내 볼게요. 컨트롤 R, 예, 룰러에서 네, 가이드를 이렇게 꺼내 맞춰 놓고 십자가 모양으로, 그리고 예, 원을 하나 그릴게요. 원을 센터에다가 커서를 두고 Alt Shift 키 눌러서 네, 정원을 하나 그려줄게요. 레이어 추가하시고요. 레이어 추가하고 그 다음에 어, 여기다가 예, 레이어를 추가하고 그냥 흰색을 갖다가 예, foreground color를 흰색으로 바꿔놓고, 그리고 예, Edit Stroke, Stroke를 주는데 인사이드로 네, 인사이드로 한 사 픽셀 정도 넣어줄게요. 스트로크를 흰색으로 인사이드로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blur를 줄게요. Blur는 필터에서 blur에서 Gaussian blur, 예, Gaussian blur 선택해 주시면은 어, radius 값은 좀 낮춰서 적당하게 예, 안쪽으로 뿌옇게, 안쪽으로 좀 뿌옇게 돼 있죠? 예, 뿌옇게 만들어 놨고 오케이 적용하시게 되면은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깥쪽으로는 안 퍼지고요. 안쪽으로 퍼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레이어를 추가하고, 네, 레이어 추가하고 흰색을 넣어줄게요. 흰색을 Edit Fill로 채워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Select 안에 커서를 넣어서 이렇게 약간은 예, 이렇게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예, 초승달처럼, 초승달이라기보다는 그믐달처럼 예, 남겨두고 나머지는 잘라버릴게요. Delete 눌러서. Select는 해제하지 말고요. 그 다음에 레이어를 또 추가하고요. 예, 레이어를 또 추가하고 색상을 채워 넣어주고 흰색으로 흰색을 채워 넣어 주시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반대로 예, 올려주고 Delete 눌러서 예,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예, 초승달식으로 양쪽에 대각선으로 남아있을 수 있도록요. 그 다음에 이제 요쪽 부분, 여기 요 부분 예, 하이라이트가 들어가 있죠. 하이라이트가 들어가 있는데 레이어를 추가하고, 네, 레이어 추가하고 그리고 예, 이렇게 타원을 그려서 예, 타원 그려서 흰색을 채워 넣어 줄게요. 레이어 추가한 거 잊지 마시고요. 흰색을 채워 넣어 주고 그 다음에 뿌옇게 blur를 줄게요. 필터에서 blur에서 Gaussian blur로 예, 뿌옇게 blur를 주세요. 그 다음에 Edit에서 Transform, Transform에서 Warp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 요 Warp Tool로 이렇게 휘어주세요. 얘를 예, 위로 올려가지고 요거 하이라이트 이렇게 둥글게 예, 준 것처럼 예, 위로 올려가지고 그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컨트롤 T Transform으로 예, 적당하게 돌려서 위치를 잡아주고 일단은 하이라이트를 예, 요 대각선 요 부분에다가 하이라이트를 주도록 할게요. 다 됐으면은 엔터, 이런 식으로 일단은 여기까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네, 그 다음에 반대편에도 예, 하이라이트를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하는데요. 원을 하나 그려볼게요. 예, 원을 하나 그려서 이렇게 원을 하나 그리고요. 임의로 그냥 이 정도 크기의 원 하나 그렸어요. 그리고 레이어를 추가하고, 예, 레이어 추가하고, 그 다음에 어, foreground는 지금 흰색이죠. 흰색으로 다 만드는 거예요. Gradient 선택하시고 Gradient Editor는 Foreground to Transparent, 투명한 걸로 투명한 gradient를 선택해 주시고요. 오케이. 그리고 대각선으로 밑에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살짝 이렇게 넣어줄게요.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요. 네, 조금만 이렇게 살짝 줄게요. 예, 이렇게 준 거를 얘를 이쪽에다가, 예, 이쪽에다가, 예, 이쪽에다가 이렇게, 예, 대입을 시켜줄게요. 일단은 약간 안쪽으로. 예.
그 다음에 opacity를 한 오십 퍼센트 줄게요. 네, opacity를 오십 퍼센트 투명하게, 투명하게 조금 주었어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쪽에도, 예, 이쪽에도 하이라이트가, 예, 몇 개 들어가 있네요. 보니까. 예, 그죠? 하이라이트가 몇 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레이어를 추가하고, 레이어를 추가하고, 네, 원을, 타원을 하나 그리고, 타원을 하나 그리고, 흰색을 채워 넣어 주세요. 아까 우리 하이라이트 만들었던 것처럼 선택 해제하시고요. 아니면은, 어, 블러를 주기 전에, 예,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 예, Edit에서 Transform에서 Warp Tool로, Warp Tool로 모양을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예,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어, 뿌옇게, 예, 뿌옇게 블러를 줄게요. 예, 필터에서 블러에서 가우시안 블러로, 예, 가우시안 블러로 뿌옇게 주시고요. 이제 얘를 Transform으로, 예, 돌리고 크기 조절해서 크기는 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작게, 예, 작게 이렇게, 예, 한쪽 구석에 놓고 엔터. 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어, 제가 옛날부터 강의를 좀 많이 하긴 했었거든요. 강의하면서 녹화도 많이 해서, 어, 카페에서 자료들을 많이 업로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어, 제 카페를 찾으려면은 네이버에서 비비안 포토샵 이렇게 검색을 해주세요. 네이버에서 비비안 포토샵 검색하시게 되면은 사이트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어, 다음 카페고요. 하나는 사이트가 나오게 됩니다. 어, 다음으로 한번 가볼까요? 클릭해서 다음으로 오시게 되면요. 제가 지금 카페 이십사에서 어, 디자인 파트 쪽 강의를 맡아서 하고 있고요. 고려대, 고려대학교, 외국어대학교, 성신여대, 뭐 전북대학교, 뭐 그 외에도 어, 서울에서 유명한 대학에, 예, 또 전국의 스물네 개 대학에 어, 강좌를 서비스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관공서, 뭐 여성회관, 그리고 기타 큼지막한, 예, 관공서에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삼천 개 정도 업로드를 해가지고 웬만하면은 거의 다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왼쪽에 카테고리 보시게 되면은 포토샵 기초, 중급, 고급 해가지고 예, 많은 강의들을 업로드하고 있고요. 어, 툴박스 강의, 기능사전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쇼핑몰 하시는 분들, 예, 그 다음에 일러스트, 어, 일러스트 실무, 그 다음에 지티큐 관련된 자격증 강의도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 디자인에 필요한 이미지, 예, 무료 이미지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여자, 추석, 명절, 지점토, 예, 비즈니스 그런 이미지들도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 네. 어, 카페 주소는요. 카페 점 다음 점 넷 포토샵 칠구칠구로 오셔도 되겠고요. 아니면은 네, 네이버에서 비비안 포토샵으로 검색을 해주셔도 되겠어요. 처음 오시는 분들은 어떤 거부터 들어야 될지 모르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포샵 툴박스 강좌라고 있어요. 여기 툴박스 강의도 엄청나게 많이 있으니까요. 툴박스 강의부터 차근차근히 보시고요. 툴박스 강의를 다 봤다 라고 하시게 되면은 기능사전이라고 있어요. 어, 나름대로 좀 필요한 기능들을 이렇게 이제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포토샵 기초 강좌, 기초 강좌를 보시면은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뭐 포토샵뿐만이 아니라 플래시, 드림위버, 카페, 예, 그 다음에 블로그 그런 것들 디자인하는 그런 강좌도 올리고요. 파워포인트, 예, 파워포인트도 고급 강의로 제작해서 업로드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공부하다가 잘 모르시게 되면은 포토샵 질문회라고 있어요. 이 질문에다가 하나하나 모르는 부분들은 올려주세요. 질문해 주시면은 거기에 대한 답을 하나하나 동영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네, 앞으로는 비비안 포토샵에서 더 자주 뵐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 티셔츠 쇼핑몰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네, 티티알 점 케이알 예, 치시고 들어가시게 되면은 네, 맞춤형 티셔츠 만들기 티티알 예, 쇼핑몰이 나옵니다. 가족티, 커플티, 사진티, 그래픽티, 작품티, 단체티. 단체티라기보다는 예, 소량 제작이 더 맞을 수도 있는데요. 어, 티셔츠에 프린트 해주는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어, 단 한 장의 티셔츠라도 정성껏 제작해주는 그런 형태고요. 가족, 커플, 그 다음에 유치원, 교회, 회사 뭐 그런 티셔츠를 제작을 하고 있어요. 어, 순면 티셔츠 있고 그 다음에 쿨론, 나그랑 세 가지가 있는데요. 쿨론을 추천해드려요. 여름에 기능성 원단이라 시원하고 땀 흡수도 좋고 그리고 땀 배출도 좋고요. 프린트 했던 것들이 예, 유지가 되면서 물 빠짐도 거의 없어요. 캐리커처 티셔츠도 제작하고 있어요. 예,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인물들 예, 만화처럼 예, 이쁘게 캐리커처 제작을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으로 예, 가능하시면은 카톡으로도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카톡으로 많이 문의주세요. 자료들 주고받기가 굉장히 좋답니다. 그리고요, 어, 가격을 한번 볼까요? 가격은 쿨론 티셔츠가 프린트 포함해서 구천 원이고요. 면티도 프린트 포함해서 구천 원이에요. 다른 업체는 만 오천 원에서 예, 많게는 삼만 원까지 받고 있거든요. 그거에 비하면은 굉장히 저렴한 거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어요. 네, 이렇게 예, 티셔츠에다가 프린트한 내용이 있고요. 한번 네, 시연을 한번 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네, 프린트에 예, 티셔츠에다가 멋지게 프린트를 해드리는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예전에 가족티도 신청하신 분 계시거든요. 예, 가족티 이렇게, 예, 어, 가족 티셔츠 맞춰 입고 여행 가신 분도 계시고, 운동하시는 분들, 예, 운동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예, 멋진 그림을, 예, 티셔츠에 프린트해서, 어, 입으시면은, 예, 멋진 스포츠 활동가로 활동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커플티, 예, 뭐 이미지, 예, 커플로 만들어서도 멋지게 입으실 수 있고요. 네, 그림 같은 거, 그림 같은 거 주시면은 이렇게, 예, 이쁘게 편집해서 프린트해 드리고요. 이런 오토바이 같은 거, 그 다음에 그래픽적인 요소들, 네, 이렇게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이런 티셔츠 하나 맞춰서 입으신 다음에, 어, 축구하시면은 더욱 재밌으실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캐리커처를 티셔츠에 프린트 하신 분도 계시고, 네, 그 다음에 뭐 곰이나 <laughs> 뭐 이렇게 해서, 예, 재밌게 만드셔가지고 이벤트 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커플 여행, 예, 요거는 제가 프린트를, 예, 사진을 못 찍었는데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주문이 들어왔어요. 커플 여행 중 누구 이름 적고 이렇게, 예, 만들어 달라고 해서, 예, 프린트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원하는 이미지, 그림, 그 다음에 도형, 로고 같은 거, 예, 티셔츠에 프린트 해주는 서비스를 해주고 있는 업체가 티티알이에요. 여러분들, 어, 원하는 그림, 예, 이쁜 그림, 예, 독특한 티셔츠 원하신다면은 티티알 점 케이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